자, 727번 도면인데요. 얘는 파이파이 뭐 이런 M thread가 많고 기본 revolve 하고 그리고 이런 부분 thread로 형성을 하고요. 여기 M20 뭐 이렇게 이런 거는 그리고 육각은 extrude로 뽑아내는 방식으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거는 바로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형태. 자, 이쪽을 네, 스케치 평면으로 두고 중심선에다가 여기 일치구속까지 하고요. 여기서 요거 형태 그대로 그려주면 될 것 같아요. 크기가 44니까요. 44니까 요 정도 크기로 한번 두고요. 네, 가운데는 구멍이 뚫렸습니다. 뚫려져 있는 구멍 이렇게 되고, 그냥 이거 요 정도로 해줘야겠다. 이렇게 되고 올라가고 이어지고 그리고 올라가서 이렇게 되었네요. 그리고 내려가고 이거 어떻게 돼 있어? 그쵸? 이거 이렇게 한 다음에 살짝 더 올라간 다음에 이렇게, 그리고 밑에 내려오고. 자, 구속 살짝 해줄게요. 네, 그리고 얘는 일치구속, 얘는 이쪽. 네, 이제 치수구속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내경은 10, 여기 여기 10. 외경은 첫 번째 이쪽에 있는 외경 M20, 그냥 20 넣어줄게요. 지금은. 네, 그리고 얘는 좀 내려가고 안에도 thread인 것 같아요. M18이라고 돼 있으니까 <clears throat> 그냥 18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바깥쪽은 29, 여기서 여기 29. 또 뭐 있지? 맨 바깥에 있는 원 49, 여기 여기 49. 두께가 있을 것 같아요. 5, 여기 5.
그리고 15, 아, 아니다. 요걸 기준으로 해서 17, 끝에서부터 17, 여기서 여기까지는 17. 그리고 요거는 일단 육각은 놔두고 끝에서 여기까지는 13, 15니까 28, 여기서 여기까지는 28. 그리고 간격은 3, 얘와 얘의 간격 3, 16, 원에 접하는 부분까지가 <clears throat> 16, 여기서 오른쪽 클릭 원호 접선 선택, 여기 이거는 16이다. 8 해주면 되겠네요. <clears throat> 전체 길이가 있습니다. 44. 네. <clears throat> 1차 스케치는 이렇게 다 끝났고요. 네, 스케치 마무리. 얘 가지고 revolve, 네, 회전시켜줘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여기 육각은 이쪽 스케치 평면으로 육각 해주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폴리곤 하나 해서 기본이 육각이죠. 이렇게 네, 그냥 대충 찍어주고 얘를 수직 이렇게 놔주고 그리고 거리 42만큼 여기와 여기 거리 D42다. 네, 그럼 완전 구속이 됐고요. 이거를 이 두께만큼 뽑아내면 되겠습니다. 15, 5, 그러니까 여기 사이는 10이겠네요. Extrude 10. 네, 됐고요. 아, 여기서 한 가지 이 부분 있는데 여기 어떻게 되냐면 여기가 라운드로 이렇게 파지는 형태더라고요. 그럼 이거 어떻게 하지? 여기 직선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잘 모르겠어요. 아, 잠시만. 아닌가? 전체가 파지는 것도 아니고 아, 이게 접하는 원이 있구나. 원이 있고 <clears throat> 원이 있는데 자, 한번 해볼게요. 원이 있는데 이게 접하는 원이 이렇게 있네요. 이렇게 이 부분이 파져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파지? 깨끗하게 파는 방법이 여기 간격을 알아야 되나? 알지 않고도 다른 구속관계에서 할 수 있는 게 일단 현재는 잘 모르겠고요. 이제 못깎기로 여기 R2 해주고 그리고 모따기로 chamfer 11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거랑 1. 아, 이거를 잘라내야 되는데 이거를 처음 해보거든요. 그래서 얼마만큼 어떻게 잘라야 될지가 감이 안 오는데, 자, 일단 해보겠습니다. 스케치를 앞에서 여기 해준 거를 기준으로 해서 교차 투영 이거 확인, 그리고 지금 앞에서 접하는 선을 그어줬어요. 이 그어진 게 이렇게 이렇게 요거를 회전시키겠습니다. 이 부분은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한번 회전하고 형태를 볼게요. 이렇게 회전한 다음에 축은 뭐 이 축으로 해서 확인해주면 이렇게 되네요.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대략 해줬는데 스케치 꺼주고요. 어떤가요? 이게 뭐 표준화된 거리가 있을 것 같긴 한데 그 거리를 모르겠어요. 지금 현재는 산업에서 쓰이는 뭔가 거리 규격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 현재는 임의로 제가 그냥 따줬습니다. 뭐 비슷하겠어요. 네, 정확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여기 M18 1.5 이거는 thread로 M18 1.5를 넣어서 이렇게 해서 만들어 주고요. 예, R1 안 해줬었네요. R1 여기는 R1. 그리고 바깥쪽은 M20 thread, 여기 thread M20. 네, M20 얼마로 하면 될까? 네, M20도 많은데 M20 1.5로 그냥 해줄게요. 이렇게 네, 아래쪽, 바깥쪽 이렇게 형성이 되었습니다. 네, 요 형태, 요 형태 동일하게 되었죠? 네, 요 상태로 저장하겠습니다. 스터디 캐드캠 727번 도면에 대한 모델링 완성했습니다.